여러분, 요즘 건강관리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몸에 좋다는 영양제부터 정력에 좋다는 보양식까지 혹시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는 않으셨나요? 특히 오십 대에 접어들면 무병장수와 강한 활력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대의 관심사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삼백 년 전 현대적인 비타민 하나 없던 시절에 무려 팔십삼 세까지 장수하며 조선을 호령한 왕이 있습니다. 바로 조선 제이십일 대 임금 영조 대왕입니다. 당시 조선 왕들의 평균 수명이 마흔일곱 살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영조의 수명은 지금으로 치면 거의 백오십 세에 육박하는 경이로운 기록입니다. 당시는 예순 살인 환갑까지만 살아도 온 동네가 떠들썩하게 잔치를 벌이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팔십삼 세라니요. 영조는 죽기 직전까지 시력이 멀쩡했고 치매 하나 없이 명석한 두뇌로 국정을 돌봤습니다. 반면 어떤 왕들은 정력에 좋다는 기상천외한 음식을 찾아 헤매다 오히려 부작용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기도 했죠. 왕실의 은밀한 침소에서 벌어진 장수 비결과 정력 보강의 잔혹사. 오늘 설밤티비는 조선 왕실의 건강 비급을 담은 승정원 일기의 기록을 추적해봅니다. 영조가 매일같이 챙겨 먹었던 의외의 음식부터 정력의 노예가 되어버린 왕들의 굴욕적인 비화까지, 지금 우리가 챙겨 먹는 보약보다 훨씬 더 과학적인 조선 왕실의 건강 비법, 그 문을 지금 바로 엽니다. 영조는 조선 왕들 중 가장 까칠하고 예민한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하지만 건강관리만큼은 그 누구보다 철저하고 과학적이었죠.